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사기 2 2 3입니다 오늘은 루노 QM5 가솔린 이륜 e CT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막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루노 QM5 가솔린 2룬의 엘리시티구요. 2010년시 2010년 6월 14일 최초 등록했습니다. 휘발유 오토 흰색 123,941km입니다. 가격은 570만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엔진룸, 자 운전도 좋아서 깨끗하고요 지금 내비게이션은 없는데요 네, 내비게이션은 현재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비게이션 요즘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룸밀러 후방 카메라 설치가 가능합니다 비용은 약 11만원 12만원 정도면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아마 사제로 설치는 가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용은 약 30만원 초반대로 알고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12만 3천 키로고요 자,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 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조석 방향, 자 운전석 방향, 뒷좌석 핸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었고요. 루밀러 하이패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네, 파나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르노 QM5 가솔린 2륜의 LCT 말씀드리면서요. 수입차 싸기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사기 2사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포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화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의차 싸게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한달에 2000kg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키로수는 12만 3천 941kg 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운전석 횡단 하나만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횡단은 뭐 교환해도 100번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노 QM5 가솔린 2륜의 LECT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는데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QM5-5275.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엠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일요일 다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스위처 싸기사기 이사였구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